구찌 재키백은 영부인인 재클린 케네디 오나시스가 자주 들어 그녀의 이름을 딴 가방입니다. 사다리꼴의 shape으로 중앙 부분에 메탈 피스톤 closure의 포인트와 다양한 색상과 크기로 daily bag으로 제격입니다. 구찌 가방 중에서 가장 트렌디하며 깔끔한 디자인의 가방으로 가장 인기 많은 가방입니다. 디올의 레이디 디올백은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애칭 레이디 디를 본딴 가방입니다. 디올을 상징하는 레이디백은 하우스 오브 디올의 철학과 예술을 담아 우아함을 자아내는 가방입니다. Pale gold metal finish와 디올 장식의 포인트와 tote, 크로스백으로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패션 아이콘으로 시대를 초월한 영향력을 남긴 인물인 제인 버킨의 이름을 딴 버킨백. 현재 신분과 부를 상징하는 아이템이 된 버킨백은 출시와 동시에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양한 크기와 색상과 수납력이 뛰어나서 많은 물건을 넣을 수 있는 장점으로 오늘날까지도 많은 여성들이 선호하는 가방입니다. 구글에 아르따를 검색하여 영상 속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